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리트예요. 이번 한 주도 한번 종목에 대해서 이번 주는 13일부터 제가 이렇게 종목 같은 거 모아놨거든요. 이번 주 한 주도 어떻게 돌아갔는지 이 상한가 매매법에 대해서 한번 돌려볼게요. 상한가 매매법. 제가 하는 매매법은 간단해요. 먼저 한 번만 더 복습하고 넘어가면요. 이 상한가가 나오거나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4등분선을 끊어요. 여기 이 보면은 4등분선이 있죠. 이 4등분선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차트 환경 설정에 들어가지고 아, 이게 아니구나. 여기다. 차트 툴 편집이라고 있어요. 여기에 보면은 차트 분석 도구에 밑에 들어가면은 4등분선이라고 있거든요. 이 4등분선을 여기 넣기, 이거 눌리면은 여기 들어와져요. 그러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영상 보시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걸 1선이라 이걸 보고요. 이걸 2선, 이걸 3선, 이걸 4선, 이걸 5선이라고 우리가 지칭합니다. 그러면은 이 2선은 여기 2선은 이틀까지, 2일까지, 이 3선은 3일까지, 그러니까 총 5일. 총 5일 안에 3선에 와야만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개념은 마찬가지예요. 이 장대 양봉에 돈이 많이 들어왔고 이 돈이 오늘 바로 나가지 못한다라는 가정하에, 쉽게 빠져나가지 못한다는 가정하에 내려오더라도 충분히 반등을 줄 수 있는 종목에 우리는 들어가서 지지선에 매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수익을 갖는 구조를 우리는 제가 지금 매주마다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. 서원이라는 종목인데 서원이 이낙연 관련주로 해서 오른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은 일반적으로 저는 overshooting이라고 불러요. Overshooting이라고 하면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상한가가 나오면 강한 종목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거기서 또 올라가지고 고가놀이가 되면은 그것도 굉장히 강한 종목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거기서 또 올라요. 그러면은 언제까지 강한 종목을 할 거냐? 이게 너무 많이 오른다 하면은 이거는 overshooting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Overshooting이 되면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빠질 때 좀 더 물량을 털어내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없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올라간 것들은 좀 조심하는 경향을 갖는 게 좋아요. 그런데 지금 이 서원이 대장주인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대장주라면 그런 overshooting한 종목들 한 섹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거기서는 대장주만 매매를 하는 걸로 저는 그렇게 정하고 있어요.
지금 보면은 아직 2선에도 안 왔죠. 하지만 3선에 5일 안에 온다면은 충분히 매수해 볼 수 있지 않을까. 이 서원이 대장주라는 가정하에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시가총액이 1,800억이에요. 시가총액이 거래대금도 한 1,000억 가까이 터지면서 좀 강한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윗자리에서 물리게 되면은 답도 없습니다. 이렇게 쭉 빠지게 되면 답도 없기 때문에 이런 거에 매수를 들어갈 때는 꼭 손절선을 좀 지켜가면서 매수를 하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셀트리온 제약, 이 보세요. 이렇게 엄청 많이 빠지고 지금 자리도 좀 이렇게 쌍바닥을 뭔가 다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요 자리에서 이제 올라갈 거다 하면서 뭔가 거래대금 빵 터지면서 올라온 거 있죠. 이런 거는 보세요. 내려가더라도 물론 쭉 빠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내려가는 데 있어서 좀 하락폭이 있어서 조금 지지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물리더라도 물 타면서 좀 버틸 수는 있는 비교적 서원에 비하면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하지만 이 위치는 버티면 죽는 자리인 거예요. 물 타면 안 되는 자리인 거죠. 어느 정도 계획적인 뭐라 해야 돼서 추가 매수와 그냥 무작정 물타기는 다르다는 거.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제가 얘기하는 거 있어서 뭔가 모르는 게 있으면 얼마든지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한국 화장품인데, 한국 화장품은 중국 관련 주식이에요. 한국이랑 중국이랑 조금 무역 장벽이 있어가지고 서로 무역장을 잘 안 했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무역을 조금 와해한다? 조금 더 얼어붙었던 그 뭐라고 하더라? 한한령 해제, 한한령 해제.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용어가 잘 기억을 못 해가지고요. 근데 강했던 종목이어서 그런지 어느 정도 내려오지 않고 좀 빠진 느낌이에요. 제가 이런 종목들을 체크하는 방법은 관심 종목에 들어가시고요. 여기 10% 상승. 저는 여기서 하거든요. 지금 여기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시면 돼요. 이거 이게 뭐냐면은 10% 상승하고요. 거래대금은 250억 이상, 거래량은 100만 개 이상, 그리고 종가 이평선이 20일보다는 5일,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조금 정배열에 있다? 그런 종목들을 저는 먼저 골라서 분류를 한 다음에 그 분류 중에서도 좀 더 좋은 종목들을 추려가지고 그 종목들만 돌려보면서 그 중에서도 좋은 종목과 안 좋은 종목들을 분리를 하고, 그리고 만약에 매수를 하더라도 만약에 별로 안 좋다 하는 것들은 체크를 하고 엑셀로 정리를 하면서 그 확률과 데이터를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지금 최근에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려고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
그 다음에 키이스트 이선에도 안 왔죠. JYP 엔터테인먼트, 이것도 저는 좀 충분히 위치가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 종목이 저는 이선에 샀으면 좋겠다 싶었는데, 제가 이 이틀나, 이 요날에는 이선에 걸었는데 이날에 제가 안 걸었던 것 같거든요. 지금 이 보면은 이 이선이 지금 25439예요. 그러면 결국에는 25450이 있죠. 그러면은 25450에 저가가 걸릴 수 있었던 자리인 거죠. 25450에. 근데 얼마나 걸렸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만약 이선에 왔다고 치면은 한 칸 반등이면은 2%예요. 이런 경우에는 코스닥도 아니고, 코스닥 맞나? 코스닥이지만 이거는 우량 기업이고 좀 큰 기업이잖아요, 주가가. 이런 경우에는 좀 굉장히 좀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옛날에 엘지전자가 이런 적이 있었건데 엘지전자가 10% 오른 적이 있어요. 그때도 좀 괜찮았는데, 너무 옛날에서 기억이 안 나네. 이거다. 이거다. 요때도 이 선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괜찮은 자리였거든요, 이게. 네, 이게 뭔가 내가 오를 거다 하고 신호탄을 준 느낌이랄까? 어디 갔지? 놓쳤다. 이거죠, 이거. 이거 표시해 볼게요. 여기. 이게 지금 이때는 거래대금도 엄청 터지면서 10%가 올랐던 적이 있어요. 3천억. 네. 이런 종목은 꼭 그런 기준봉이 아니더라도 좀 흐름이 또 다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진짜 괜찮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코리아나. 코리아나도 지금 보면 위치적으로 괜찮죠. 기준봉의 위치를 잡고 가 있어요. 제가 한번 정리를 할까요? 쭉 정리하는 영상을 다음에 한번 찍을게요. 이것도 지금 보면 이 기준봉에 부합하는 봉이고요. 근데 윗꼬리가 긴 게 조금 안 좋아요. 왜냐하면 결국에는 한국 화장품이 1등이고 코리아나나 이런 다른 것들이 2등주일 거 아니에요. 근데도 이거 이선에도 안 왔네요. 일단 이선에 온 거 위주로 먼저 볼게요. 지에스이는 이틀에 이선에 왔어요. 그래서 반등하면 먹을 수 있었죠. 덕진하우징은 이선에 오지도 않았네요. 한창 이선에 왔어 한 칸 먹었죠.
큐로홀딩스 이거는 지금 보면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overshooting이라고 할 수 있는데 위에 있는 종목이죠. 이런 종목 아까 뭐 했죠? 제가 대장주만 하는 거라고 했죠. 큐로홀딩스 매매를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2선에 샀고 그럼 3선에 추가 매수를 했더라 하면은 평균 단가는 여기에요. 그래도 충분히 수익 구간을 만들어줄 수 있는 구간이죠. 수익은 한 2%만 먹으면 됩니다. 2%만 먹어도 돼요. 야, 이거를 여러 가지 반복을 해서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비중을 태울 수 있느냐, 요 매매에 대해서 그 확신을 가지고 좀 비중을 태울 수 있느냐, 이런 게 더 중요할 수 있어요. 머큐리도 지금 보면은 지금 이 보면은 지금 기준봉으로서 6개월이 아직 안 됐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아직 6개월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 요 매물 좀 그렇게 좋은 기준봉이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. 물론은 여기 한 이만큼 애들에게는 모두 다 수익을 준 기준봉일 수는 있어요. 한 두 달 정도 되겠네요. 두 달 정도니까 힘이 약하다고 봐야 돼요. 그래도 한 1,000억이나 터졌으니까 이선에 샀으면은 지금 이선까지 온 상황인데 이게 내일 반등을 줄지 아니면 더 빠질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남선 알루미늄. 남선 알루미늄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거 이선에도 아직 안 왔네요. 근데 이것도 지금 보면은 모양새가 별로 좋잖아요. 이거 대선주로 알고 있는데 이거 이낙연 관련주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일단 모양이 별로 안 좋아서 저는 하더라도 좀 다른 걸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셀트리온 제약. 셀트리온 제약 이번에 셀트리온이 3사가 합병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좀 많이 오른 그런 종목이에요. 지금 보면은 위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막간 팁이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일봉상에 600봉을 두고 이렇게 끄어요. 그리고 맨 마지막 밑에 칸 있죠. 여기 칸. 이 칸에 있는데 이 칸 있을 때 쌍바닥이잖아요. 쌍바닥이 나와요. 그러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쌍바닥이 나오면은 여기가 좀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도 좋을 만한 자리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. 좀 봤을 때. 그래서 저는 이 위치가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 올라갔을 때 모습이 뭔가 쌍봉을 찍고 그런 분봉상의 쌍봉을 찍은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분봉상의 모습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뭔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것까지 합하면은 세 번 뿔이 나오고 내려가는 거죠. 쌍봉도 아니고 트리플봉이죠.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선보다 좀 빠진 느낌이긴 한데요. 지금 봤을 때 여기가 저항선이잖아요. 4, 2, 한 4, 2, 500원, 4250원, 4200, 500원? 요쯤에, 여기, 한, 여기가 일봉상의 지지선이고, 그럼 여기 요쯤, 한, 여기서 뭐, 이거 분봉상에서는 여기 4100원쯤이 저항대잖아요. 그러면은 저항의 부분이 한 요쯤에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물론 이 선에 살 수도 있어요. 충분히 강하다고 잠들면. 하지만 분봉상의 느낌이 좀 이렇게 좀 많이 뿔이 났기 때문에 조금 더 빠지는 모습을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봉 자리가 이 위치상으로 굉장히 좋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셀트리온 제약의 지금 이 자리는 앞으로도 좀 상승할 수 있지 않나. 다른 요소들도 많을 수 있어요. 실적이 호조가 된다, 아니면은 내용들이 있다. 하지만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 다 알려드릴 수 없고요. 결국에는 지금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 위치는 나쁘지 않다. 만약에 이거 저는 만약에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한다면 난 여기서 좀 더 추가 매수를 해도 된다. 그리고 라는 입장입니다. 이왕 본 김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것도 볼게요. 지금 이것도 보면은 이 위치적으로 봤을 때 이게 뭐야? 옛날에 내가 여기서 엄청 많이 매매했었거든요. 앞에서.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놓던 것 같고요. 지금 이것도 봤을 때 여기 보면은 여기 쌍 바닥에서 일봉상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뭔가 앞으로 올라가겠다라는 뭔가 신호탄을 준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왜냐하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봉으로 인해서 요 놈들한테 좀 더 수익을 주고 나온 거랑 마찬가지거든요. 어떻게 보면 매직봉 같은 느낌? 그렇기 때문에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, 셀트리온 제약이 뭔가 오르면서 앞으로 좀 코스닥을 조금 이끌어 가지고 바이오 섹터들을 조금 올려주진 않을까, 아니면 코스닥을 조금은 상승시켜 주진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앞으로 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조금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까뮤이앤씨 한번 볼게요. 이것도 한 2선을, 이건 2선이 안 왔네요. 셀리버리가 지금 거의 이거 4천억이나 터지면서 올라갔어요. 지금 이것도 보면은 이전의 봉보다 올라가면서 조금 기준에 대한 있는데 이게 좀 걸리긴 하네요. 조금 이거 하나만 조금 뭐 그렇게 엄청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좀 그래도 괜찮을 텐데 이것까지 있어가지고 뭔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요.
봅시다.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봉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우리가 매매를 하려고 하는 거는 내려가더라도 빠지면서 내려가는 종목이 있을 때고 빠지면서 올라가는 종목이 있을 거예요. 맞죠? 우리가 사더라도 이왕이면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사는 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더 강한 거겠죠. 근데 이거는 지금 이 여기에 뭔가 부딪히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반등을 줄지언정 내려가면서 반등을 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거는 A급은 아니다. 물론 여기서 매매를 해도 좋을 것 같긴 해요. 하지만은 올라갈 힘이 좀 더 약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이 조금 더, 이게 지금 27% 됐는데 이게 만약 상한가로 딱 마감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여기서 조금 더 오른 다음에 여기 확실히 좀 뚫어준 다음에 여기서 눌렸을 때 고가봉 매매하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한번 이것도 다음 주에 어떻게 돌아갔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 그러면은 월요일이었으니까 이전에도 그 이전 전주 금요일 목요일 것도 아마 잘 못 봤을 거 아니에요. 한 1월 8일 거부터 한번 볼까요? 이때는 뭐 거의 S, K, S, H, 이것도 한번 볼게요. 이거는 지금 보면은 갭이 이 1월 6일 기준으로 4등분선을 끈 거예요. 이거를 어차피 올랐으니까. 근데 지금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삼선에서 반등이 나왔어요. 근데 이런 거 보면은 갭이 이만큼 떨어졌잖아요. 그러면 최소한 지금 한 칸 정도가 갭이 떨어졌기 때문에 2선에서 무조건 다 2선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이만큼 내려서 최소한 여기 1.5선에서 살 수 있는 유연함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아니면 3선에서 산다든지. 알겠죠?
네.
그리고 에이치엘비 이거 좀 괜찮았어요. 지금 이 자리도 나쁘지 않고 큰 종목이고 돈도 많이 들어온 종목이고 2,500억이나 터지면서 10% 상승을 했어요. 1월 9일, 1월 9일 이거거든요. 1월 9일. 그리고 2선에서 매수에 들어갔으면 한 칸 먹을 수 있었죠. 근데 다 한 칸 먹으려 하기보다도 처음에는 한 2% 수익이면은 만족한다 생각하고 뭔가 이 시스템에 대해서, 이 기법에 대해서 조금 더 배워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아요. 나중에 되면은 소액으로 조금 더 기다리는 매매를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조금 더 비중을 태우되 조금만 퍼센트, 1, 2%만 먹는 그런 매매를 할 수도 있을 거예요.
한국화장품 이선에 안 왔죠? 그리고 10일. 지금 이 종목을 봤을 때 지금 SK바이오랜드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이거는 지금 보면은 앞산이 있는 거예요. 지금 이게 지금 보면은 이 높이까지 도달하지도 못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앞산에 묻혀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일봉상으로 이게 쭉 빠지게 되면 결국엔 이건 일봉상으로 쌍봉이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앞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매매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다. 만약에 이게 기준봉으로서 하기도 힘들어요. 맞죠? 그리고 앞산이 있는 거예요. 아까 이거랑 이거는 보면은 별로 안 좋아. 이게 매매를 했을 때 좀 지금 삼성까지 빠졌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앞으로 또 반등이 나와가지고 혹은 갑자기 반등이 나와가지고 매매를 만약 했을 때 탈출하거나 아니면은 본전을 주거나 할 수는 있는데, 이것도 매매 스킬이 만약에 이런 종목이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내가 여기 샀어. 이 자리에 샀어요. 근데 이만큼 올랐는데 이거 충분히 한 2% 주거든요. 그래도 보세요. 이렇게 해도 3%는 줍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모르겠으면은 2% 정도 먹는 생각하고 매매를 하면은 그게 나쁘진 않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 내렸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 정도는 주거든요. 좀 이상한 거 사더라도. 근데 지금 보면은 한 칸, 한 칸이, 우리는 한 칸으로 생각을 해봅시다. 지금 여기서 이 선에서 이만큼이 빠졌습니다. 3% 더 빠졌어요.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때는 본전 줄 때 도망갈 줄 알아야 돼요. 아니면 비중을 줄인다든지 그렇게 할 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거는 좀 매매 스킬인데 이런 것들은 많이 하면서 보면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지금 이것보다도 지금 바닥이 좀 더 꺼졌잖아요. 지금 요 라인보다도 조금 더 꺼졌잖아요, 여기가. 그러면은 앞으로 좀 더 빠질 확률이 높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자리에 왔더라면은 본전에서 좀 털어줄 수도 있어야 된다. 그런 매매 스킬이 있으면 좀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물론 이 종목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앞산이 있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 종목입니다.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상한가라고는 하나 이런 일봉상의 위치는 좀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코스모화학이에요. 코스모화학이 1월 10일 안 왔네요. 대한과학도 안 왔어요.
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 종목을 봤는데요. 제가 1월 달에 주요 종목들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2단에 오는 종목들은 엑셀로 정리를 해서 한번 마지막 영상에 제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만약에 좀 부족하거나 놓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보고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